이천이십사 년 삼 차 서울시 청년안심주택 공공임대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청년안심주택이란 무주택 청년 및 신혼부부의 주거 안정을 위하여 민간과 공공이 협력하여 대중교통 중심에 공급하는 임대주택입니다. 이번 공급의 주요 포인트! 공급되는 주택 모두 역 앞에 위치한 역세권 청년주택이며 시중 시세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세탁기, 냉장고, 에어컨 등을 포함한 풀옵션이며 청년, 신혼부부를 포함하여 총 천사십사 세대를 모집합니다. 이번 신규 공급단지 중 대표단지입니다. 칠 호선 신대방 삼거리역 인근에 위치한 골드타워는 총 구십구 세대를 모집합니다. 다음은 동대문구 오 호선 장한평역 인근에 위치한 장안동 하트리움입니다. 청년 및 신혼부부 유형으로 총 백삼십구 세대를 모집합니다. 성북구 종암동에 위치한 육 호선 월곡역, 사 호선 길음역 인근의 종암 라온 프라이빗입니다. 청년 신혼부부 포함 총 칠십팔 세대를 모집합니다. 성동구 마장동에 위치한 오 호선 마장역 인근의 한영스테이입니다. 청년 신혼부부 포함 총 오십 세대를 모집합니다. 다른 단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모집 공고를 참고하세요. 신청 기간은 일월 이일 목요일 오전 열 시부터 주말을 제외한 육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로 서류 심사 대상자 발표는 일월 십일 금요일이며 입주 예정일은 유월입니다. 신청 방법은 에스에이치 서울주택도시공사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임대 기간은 청년의 경우 기본 이 년으로 자격 요건만 충족한다면 최장 십 년 동안 거주할 수 있습니다. 신혼부부의 경우 기본 이 년에 최장 이십 년 동안 거주 가능합니다. 임대 조건은 우선순위와 자격에 따라 시중시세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결정됩니다. 청년의 경우 일 순위는 시중시세 삼십 퍼센트, 이, 삼 순위는 시중시세 오십 퍼센트입니다. 신혼부부의 경우 소득 오십 퍼센트 이내이거나 수급자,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 차상위 계층을 포함하여 수급계층이라면 시중시세 삼십 퍼센트로 결정됩니다. 소득 칠십 퍼센트 이내 배우자 소득이 있는 경우 구십 퍼센트 이하를 충족한다면 시중시세 오십 퍼센트로 결정됩니다. 단지별 임대 조건입니다. 우선순위와 자격에 따라 임대 조건이 달라지니 본인의 상황과 원하는 주택에 맞춰 꼼꼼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신규 공급 단지 중 성북구 종암 라온 프라이빗, 동작구 골드타워 임대 조건입니다. 신규 공급 단지 중 성북구 성북 펠릭스, 성동구 한영스테이 임대 조건입니다. 신규 공급 단지 중 성동구 한영스테이, 동대문구 장안동 하트리움 임대 조건입니다. 신규 공급 단지 중 구로구 세이지움 개봉, 강서구 아르체움 등촌, 강서구 센터스퀘어 발산 임대 조건입니다. 신규 공급 단지 중 마지막으로 강서구 센터스퀘어 발산 임대 조건입니다.
재공급 단지 중 송파구 엘타워, 중랑구 제이스타 상봉, 강남구 리스트 강남, 용산구 용산 원효 루미니 임대 조건입니다. 재공급 단지 중 서대문구 어바니엘 위드 더 스타일 충정로, 강서구 아임 이공삼공, 마포구 홍대 크리원, 강서구 보눔하우스 화곡 등의 임대 조건입니다. 마지막으로 재공급 단지 중 영등포구 한화포레나 당산, 관악구 최강타워, 은평구 호반베르디움 스테이원, 송파구 문정역 마에스트로 임대 조건입니다. 보증금과 임대료는 정해진 이율에 따라 상호 전환이 가능해 상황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보증금 임대료 상호 전환은 최소 최대 범위 내에서 백만 원 단위로 전환이 가능하며 보증금 증액 시 이율 육 퍼센트, 감액 시 이율 이 점 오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보증금 백만 원 증액 시 월 임대료 약 오천 원이 감소되며 보증금 백만 원 감액 시 월 임대료 약 이천팔십삼 원이 증가합니다. 셰어형 공급 안내입니다. 셰어형이란 각 호당 방 두 개를 제외한 그 외 해당 세대 출입문, 거실, 주방, 화장실 등을 공동으로 사용하는 공간 및 시설물입니다. 형제, 남매, 동성 지인이 함께 신청 가능하며 자동으로 유리한 조건으로 경합합니다. 골드타워 사십이 셰어형은 이 인 일 팀 형태로만 신청 가능하며 개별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용산 베르디움 프렌즈 삼십구 비 셰어형과 용산 원효 루미니 이십구 비 셰어형은 일 인이 신청하여 무작위 배정되는 방식으로 일 인이 이미 입주한 상태이므로 이 인 일 팀 형태로 신청이 불가합니다. 입주자 선정 방식은 우선순위가 높은 순, 우선순위가 동일하다면 가점 총점이 높은 순, 가점 총점도 동일하다면 가점 우선순위가 높은 순, 모두 동일하다면 무작위 추첨으로 선정됩니다. 신청 자격입니다. 청년 계층의 경우 십구 세 이상 만 삼십구 세 이하여야 하며 무주택자이면서 미혼이며 순위별 소득 및 총자산, 자동차 가입 기준을 충족한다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일 순위는 생계, 의료, 주거급여 수급자 가구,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 차상위 계층 등의 자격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 순위는 본인과 부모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 퍼센트 이하이며 총자산 삼억 사천오백만 원 이하, 개별 자동차 삼천칠백팔만 원 이하를 충족해야 합니다. 삼 순위는 일, 이 순위에 해당하지 않으면서 본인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 퍼센트 이하이며 총자산 이억 칠천삼백만 원 이하, 개별 자동차 삼천칠백팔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일 순위 신청자는 소득 및 자산을 고려하지 않으며 이, 삼 순위 신청자는 순위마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 순위에 맞는 정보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가점은 생계의료급여 수급자이거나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일 경우 삼 점, 부모가 무주택일 경우 이 점, 본인이 장애인 등록증이 교부된 사람인 경우 이 점, 신청자의 부모 중 장애인 등록증이 교부된 사람이 있는 경우 일 점, 소득 기준 오십 퍼센트 이하라면 삼 점, 청약저축 또는 주택청약종합저축 납입 횟수에 따라 최대 삼 점으로 결정됩니다. 다음은 신혼부부 자격요건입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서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칠십 퍼센트 이하이며 소득 및 총자산, 자동차 가입 기준을 충족하는 사람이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 신생아 가구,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 중 하나에 해당한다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생아 가구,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일 경우 일 순위, 임신 중이거나 출산, 입양으로 자녀가 있는 신혼부부 및 예비 신혼부부, 일 순위에 해당하지 않는 육 세 이하 자녀를 둔 한부모 가족은 이 순위, 자녀가 없는 예비 신혼부부는 삼 순위, 일, 이 순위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 중 육 세 이하 자녀가 있는 혼인 가구는 사 순위입니다. 소득 및 자산의 경우에는 추가 조건이 많으니 본인의 상황에 맞춰 공고문을 꼼꼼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신혼부부 유형의 가점의 경우 신청자의 수급자 여부에 따라 최대 삼 점, 자녀의 수에 따라 최대 이, 삼 점, 서울시에 거주할 경우 이 점, 신청자의 장애인 등록 여부에 따라 이 점으로 결정됩니다. 신혼부부 유형은 일 세대 일 주택 신청을 원칙으로 합니다. 신혼부부 및 예비신혼부부는 일 세대로 간주하여 한 명이 대표로 한 건만 신청 가능합니다. 두 명이 각각 중복으로 신청하면 모두 무효 처리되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무주택자와 무주택 세대 구성원의 차이에 대해 알고 계셔야 합니다. 무주택자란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자로 세대원일 경우 세대 내 다른 구성원이 주택을 소유해도 무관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란 세대에 속한 자 전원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세대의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자세한 자격요건 및 모집 공고와 관련된 사항은 SH 홈페이지 내 이천이십사 년 삼 차 청년안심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삼 차 서울시 청년안심주택 공공임대 모집 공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